반갑습니다. 대령숙수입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이제 다 끝났네요. 이제 내일이면 새해가 이제 밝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알배기 속배추를 가지고 매운 김치, 아주 매운 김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배기는 저는 육백 그램 정도를 준비해 놨고요. 알배기는 우선 네, 반으로 쪼개고 또 한번 쪼갤게요. 반으로. 반으로 쪼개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부분에 쫑, 쫑 제거해 주시고요. 먼저 절일 거예요. 어, 뭐 좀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 절임 배추를 시중에서 네, 구매하셔가지고 양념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장 한 장 띄어서 믹싱볼에다가 한번 절여 보겠습니다. 한 장 한 장 떼서 이렇게 한 개 깔고요. 굵은 소금을 조금 뿌려주시면 돼요. 뿌려주시고 여기에 된장 한 겹 한 겹씩 깔고 소금 좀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나머지 소금 두 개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물을 조금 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 잘 절여지겠죠? 이렇게 물을 살짝 뿌려놓으세요. 돌릴 건데요. 어, 중간 한 삼십 분 됐을 때 한번 뒤집어 주세요. 네, 그렇게 해서 절이는 동안에 저는 양념, 매운 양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까나리 액젓부터 들어갑니다. 까나리 액젓, 멸치 액젓, 새우젓, 다진 마늘, 다진 생강, 백설탕, 여기에 슈가가 들어가는데 슈가는 일 그램도 안 돼요. 한 꼬집 이렇게 집어서 한 꼬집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엿, 여기에 사과 믹서 해가지고 사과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믹서기에 곱게 갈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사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잘 저어주시면은 양념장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잘 섞어주니까요, 약간 이렇게 뻑뻑한 양념장이 나왔어요. 요걸 이따 배추 절여가지고 거기다가 한 장씩 한 장씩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어, 좀 되직하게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배추는 지금 한 네 시간 네, 절였어요. 뒤집어 가면서 완전히 푹 절여졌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배추 같은 경우는 이제 헹궈가지고 물기를 빼야 됩니다. 물에 한 두세 번 정도만 헹궈주시고 물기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속을 발라가지고 김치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씩 여기 있으니까 여기 양념장 두툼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앞뒤로. 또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시고 발라주세요. 그리고 양념장이 조금 되직하다 싶으면 여기다 소주를 조금 부어주셔도 상관없어요. 부어주시고 그리고 잘 네, 저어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배추를 많이 절였어도 어차피 물이 조금 생기기 때문에 약간 되직하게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발라 작업해 주시고 네, 조금 넉넉하게 발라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한 장씩. 아니면 아까 처음에 절일 때 포기로 그냥 반 포기 정도 이렇게 해서 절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속을 다 넣어가지고 저는 통에 밀폐용기에다가 지금 담아놨습니다. 아, 보기만 해도 화끈합니다. 지금 김치 어, 라면도 혼자서 한 뭐 세 개 정도, 네 개 정도까지는 이 김치에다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의 반찬으로 어, 쓰임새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맛도 잘 잡아놨으니까 어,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서 가정에 두시면 어, 어떤 음식에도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매운김치 또 한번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시피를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